안녕하세요. 수용성 칼라 조색 따라하기. 이번 장에는요, 제이 장 블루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요, 기아 케이 파이브, 니로 등에 적용된 요트블루 디유 삼이라는 칼라입니다. 어, 생각하기를 하겠습니다. 주 색상 안료는 어떤 게 사용되어졌는지, 사용된 펄 안료는 무엇인지, 색상 조정을 위한 안료는 어떤 게 사용되어졌는지, 정측면의 명암 조정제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계열 칼라니까 당연히 블루 펄 안료가 사용되어졌겠죠. 블루 펄 계열은 보통 블루 펄이라든지 아니면 바이올렛 펄 등이 사용됩니다. 혹은 green pearl도 사용되겠죠. 나머지 펄들은 어, 블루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인접해 있는 이웃색의 펄들을 보통 활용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삼칠공이라든지 삼칠이 두 가지 펄이 사용되어집니다. 삼칠공하고 삼칠이 두 가지를, 어, 비교해 보면 삼칠이는 입자가 작은 fine blue pearl이 되겠고, 삼칠공은 기본 그 bright blue pearl이라 그래서 기본 펄이 되겠습니다. 삼칠이하고 삼칠공 굳이 비교해 보자면 삼칠이가 삼칠공보다는 입자가 작은 타입의 블루 간섭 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사이즈, 크기가 어떤 게 더 큰지 작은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런 간섭 마이카의 경우에는 빛 반사각에서는 해당 빛을 띠고 측면에서는, 측면톤에서는 우유빛의 누런 빛깔을 띱니다. 간섭 마이카 같은 경우는 white pearl, gold pearl, violet pearl, blue pearl, green pearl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간섭 마이카라고 합니다. 티아이오투, 티아이오투 똑같은 운모에 티아이오투를 코팅시켜서 코팅 두께에 따라서 해당 빛깔이 다르게 나타나는 특징을 이용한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명암 조정제인 블랙 삼이삼을 활용을 했습니다. 삼이삼으로서, 삼이삼을 사용함으로써 명암을 이제 낮춰주는 역할을 했겠죠. 그 다음에 청색 계열이라는 삼사육 표준 그죠? 녹청이죠. 녹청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블루감을 좀 더 진하게 하기 위해서 그 옆에 이 주변색인 삼삼구 바이올렛을 혼합해서 삼사육빛과 녹빛 띄는 것을 더 청빛으로 올려주는 역할을 했겠죠. 그 다음에 보조 색상, 그러니까 좀 더 사이드 톤에서 붉은빛이 약간 자색빛이 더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는 삼공구라는 마젠타 레드를 소량 사용했어요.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측면 밝기를 삼팔육이 또 혼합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조색을 하실 때 펄 입자가 실차와 맞는지 일단 확인하셔야 됩니다. 정면 톤하고 측면 톤하고 보시게 되는데, 측면에서 입자가 작으면 측면 밝기제를 좀 더 혼합을 하-, 하셔서 측면에서 입자 사이즈가 약간 더 크게 보일 수 있도록 하겠죠. 그 다음에 전체 명암, 채도 확인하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블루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채도 자체를 끌어올릴 수 있는 건 펄 자체이기 때문에 채도와 명암이 같이 올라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펄 안료의 증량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청빛인지 녹빛인지 색감을 확인하셔야 되겠죠. 블루펄 계열의 청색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청색에 갖고 있는 안료 특징상 녹청이 띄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 파란 블루톤 계열인데 이, 비, 이 부분이 채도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마젠타라든지 바이올렛을 혼합함으로써 좀 더 진한 청 쪽으로 올라오게끔 해주겠죠. 그 다음에 측면의 명암이 어떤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측면의 명암통이 <clears throat> 자색미가 많이 올라오는지, 그 다음에 명암이 어두운지 밝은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자색미가 올라올 경우는 삼호이 같은 어, 화이트 전용을 소량 쓰시게 되면은 그 빛깔에 약간 잡히면서 측면에서 명암값이 약간 올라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블루펄 같은 경우는 어, 펄 자체 알림 그 선택이 가장 중요하고, 펄 입자가 채도가 어, 얼마나 높은지, 그 다음에 유색 안료 일반 청색이라든지 바이올렛, 마젠타 계열은 어떤 것을 혼합을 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탈릭 펄 칼라 조색별 위치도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마젠타 계열하고 그 다음에 청색 계열이 같이 혼합을 사용하면서 이쪽 진한 쪽에 청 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색감을 조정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삼삼팔이라든지 삼삼구 이런 것들을 혼합해서 진한 청블루가 올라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사육이라든지 이런 걸 쓰게 되면 녹청 쪽으로 일단 치우쳐 있기 때문에 진한, 어, 청블루 쪽으로 오게 하기 위해서는 그 인접해 있는, 가장 인접해 있는 삼삼구, 어, 바이올렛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바이올렛이나 삼삼팔을 활용을 하게 되면 더 진한 청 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엘에이비 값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어, A, 뭐 B, 그 다음 L 값이 있는데 L 값은 명암이 가장 높은 거, 명암 단계를 나타내는 거죠. L 백에서부터 영까지. 그 다음에 B 값은 마이너스 B는 청, 플러스 B는 뭐 옐로우, 그 다음에 플러스 A는 붉은색, 마이너스 A는 녹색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서로 보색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안료들을 선택해 주시면 어느 쪽으로 움직일 것인지, 청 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기본적으로 녹청을 띠는 쪽이랑 바이올렛, 마젠타 쪽을 띠는 놈을 두 개를 활용을 해서 이쪽 가까운 청 쪽, 진한 청 쪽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이 장에 대해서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펄 조색제만 사용되어진 블루펄 컬러의 경우 펄 입자 자체의 색감이 올라온다. 당연하죠. 그래서 삼칠이하고 삼칠공 두 개를 놓, 두 개를 놓고 보면 삼칠이 같은 경우는 입자가 작기 때문에 더 진하게 또 맑게 올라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펄과 블랙 안료가 혼합 시 전체적인 명암 채도값이 떨어진다. 자, 펄 칼라에서 블랙은 명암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 채도도 같이 떨어지게 되겠죠. 명암값도 떨어지면서. 그래서 펄과 블랙 안료 혼합 시 전체 명암 채도값이 떨어진다. 삼이삼을 보통 사용을 합니다. 측면 밝기제인 삼팔육으로 입자의 크기 측면 밝기를 조정할 수가 있죠. 입자 자체가 <clears throat> 작다든지 아니면 측면의 명암이 어둡다든지 이런 것들을 잘 판독하셔서 어, 측면의 입자감이 좀 적거나 명암이 어둡게 되면 기본적으로 측면 밝기 조정제인 삼팔육을 활용하셔서 측면의 명암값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순수한 블루가 없기 때문에 적색 계열 안료 등을 혼합하여 진한 블루톤으로 조정한다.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게 이제 바이올렛이에요. 삼삼구, 그 다음에 삼삼팔 이런 것들을 활용하셔서 진한 블루 쪽으로 옵니다. 항상 주된 색상의 컬러와 좌측에 우측에 있는 이웃 주변 색에 어떤 안료가 포지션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셔서 주변에 있는 색을 끌어다가 나의 순수한 그 색감을 올라올 수 있게끔 조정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측면에서 자색빛이 강하면 옐로우나 화이트를 소량 첨가해 색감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삼삼오, 그 다음에 삼오이 같은 겁니다. 삼오이는 화이트 전홍이죠. 전홍을 뭐 백 그램 단위에서 영 점 이, 영 점 삼 이 정도만 활용하셔도 측면에서 자색감이 싹 죽습니다. 그래서 명암이 살짝 올라오고, 그 다음에 보라색, 빨간색에 지금 보색에 있는 것들은 뭐 황녹 쪽이나 녹청 쪽이죠. 녹색 쪽이죠. 그래서 옐로우 삼삼오 같은 걸로 사용하게 되면 그 빛깔이 많이 죽고 녹청 쪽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펄 안료로 인하여 너무 채도가 높으면 입자가 작은 실버를 소량 혼합하여 채도를 떨어뜨리고 명암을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것들이 어, 삼공삼 같은 아주 미세한 실버 입자입니다. 이런 것들을 블루펄 계열 안료에서 뭐 백 그램 단위 기준에서 한 일 그램, 이 그램 이 정도만 활용을 한다 하더라도 어, 명암을 쌓아 올라가면서 채도값이 뚝 떨어지죠. 근데 입자 자체는 펄 입자에 가려 잘 안 보이, 안 보입니다. 물론 이 알루미늄 입자가 큰 거를 사용하면 입자가 보일 수가 있지만 미세한 알루미늄 입자를 활용하면서 전체 채도값을 떨어뜨리고 명암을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펄 칼라 같은 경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소량의 알루미늄 입자가 들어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채도값이 너무 높기 때문에 반대 역할, 아, 채도는 떨어뜨리고 명암을 올리기 위해서 활용되어지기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이 장 블루펄 계열 칼라의 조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